진짜 덥겠다.
제가 여기서 라면을 끓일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.
자, 제가 또 라면 챙겨왔죠.
아, 야야야.
아니 이거 이 안에서 이미 끓었겠어.
근데 왜 갑자기 더워진 걸까요? 신기한데?
자, 뜨거운 라면
야야야.
뜨거운 라면이네요.
그리고 스팸.
이거 연준 형이 직접 재료 고른 거예요.
네.
근데 라면에 스팸 넣게요?
근데 이거
몇 개 끓일 거예요? 몇 개?
에?
아니 네 개만. 이거 칼로요, 칼로.
아, 원래 그 숟가락 감성인데 알겠습니다.
그냥 해요.
네.
아, 내가 먼저
자, 제가 이거 해줄게요. 이거 양손으로 해, 양손으로.
이거 제가 보기엔 좀 걸릴 거거든요. 옆에서 뭐 하고 있어요.
그래요.
아, 그러면 3번을 하고 있을까?
아, 3번을 하고 있으면 좀 그렇지 않나?
아니, 그 아이디어를 방금 주셨는데 연준이 형 끓이는 동안 한 명. 카이디 오른쪽에 있어요.
자, 휴닝이 실용음악과. 자, 휴닝이 정면, 휴닝이 왼쪽. 자, 휴닝이 오른쪽.
꺼내볼까? 좋아요. 오, 베이스네. 정면.
자, 귀엽네.
정면.
얘 잘 어울린다. 감사합니다. 연준 역시 저거 물 끓기 전에 스프 먼저 넣는 거.
포토타임 시작할게요. 정면.
찍어주세요.
자, 풀버스 찍으세요. 풀버스.
야, 잘 어울린다.
와, 다 그래도 진짜 폰으로도 찍어주신다.
왼쪽. 풀버스 좀 더 웃어야 돼요. 어?
이 후라이팬이야?
아.
칭,
<laughs> 이거 사이즈가 되게 귀엽다.
나 계란 후라이 하나 할 수 있겠다.
이거 그냥 이거 계란 후라이 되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거 짱 뜨거워 지금.
아, 그래요,
그래요.
네네네.
라면 하나 해주세요.
포토타임
포토타임 한번 하고 올게요. 나오고 있나? 오케이.
뭐야? 뭐 있어요?
누가 나왔나요?
제가 나왔다니까요.
최고 아웃풋.
저라니까요.
최고 아웃풋.
아니, 최고 아웃풋이네.
아, 그리고 저랑 밴드부 했던 친구도 지금 아이돌이에요.
오.
그 밴드부 보컬 했던 친구가 데뷔해서.
오. 모아들 알아요? 누군지?
누군지 알아요? 그 있어요.
<laughs>
네, 그렇다고 합니다.
벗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래, 너무 덥지.
그러니까 진짜 너무 더운데 진짜로.
야,
어때, 라결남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?
라면 풀고 있어.
지금 신부 입장했나요?
저 꼬들꼬들한 거 좋아합니다.
저도 꼬들 좋아해요.
거의 다 왔어요. 파김치는요?
맛있겠다.
냄새가 너무 힘들다.
말도 안 된다.
준이니 배고파.
전 맛없을 수가 없겠다.
그러니까 연준이 형이 너무 고생해 주네요.
저거
이거
와.
그 핫
아홉 다음에 숫자 뭐예요?
Hot.
라면
네.
Hot. Oh, very hot 라면.
빠질 수 없는 게 있죠. 이거 부러진다 형.
그래 그래, 하고 싶은 거 다 해.
아, 그래.
뭘까요?
기다려봐요. 자, 여기서 내가 배가 너무 고프다. 오케이. 오케이. 저희가 먹는 걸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끼실 수 있게 우리 또 연준 선생님 모셔왔습니다.